우리 사진 찍을 때 별별 아쉬움이 다 남잖아요. 아, 조금만 더 밝았으면 좋겠다. 모자이크로 이 사람만 좀 가리고 싶다. 나만 너무 잘 나왔어. 나만 살릴 순 없나? 키를 조금만 늘릴 수 없나? 아, 입술색이 너무 연해. 색 좀 넣고 싶어. 등등. 이럴 때 어떻게 하세요? 이제는 사진 보정을 AI가 해주는 시대입니다. 제가 동생한테 맨날 사진 똥손이라고 구박받거든요. 똥손을 금손으로 바꿔주는 사진 편집 앱 소개해드립니다. 말도 안 되게 무료예요. 안녕하세요, 네미입니다. 자, 예전에 사진을 컴퓨터로 편집하는 법을 보여드렸었습니다. 컴퓨터로 무료로 사진 편집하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드디어 오늘 스마트폰으로 사진 편집하는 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에 사진 보정 앱 뭐 사용하고 계신가요? 아, 참고로 사진 보정, 사진 편집, 포토 에디터 다 같은 말입니다. 요즘에는 사진을 보정하고 편집하는 앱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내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제가 에픽을 선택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무료입니다. 무슨 말이 필요한가요? 두 번째, 디자인이 예쁩니다. 디자인이 참 예뻐서 어느 회사 제품인지 찾아봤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스노우 거더라고요. 이 스노우라는 회사가 예쁜 디자인으로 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스노우에서 출시한 영상 편집 앱도 소개드렸었는데, 혹시 비타로 영상 편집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어쨌든 디자인이 예쁘다는 거. 그리고 셋째, AI 기능이 빵빵합니다. 그 말인즉 내가 일일이 다리를 길게 늘리고 막 눈을 크게 하고 배경을 지우고 할 필요 없이 앱이 똑똑하게도 알아서 바꿔준다는 얘기예요. 사실 이 앱에서 제공하는 AI 기능들이 정말 고급 기능들이거든요. 다른 회사에서는 유료로 돈 주고 사야 되는 기능들인데, 아니면 아예 제공을 안 하거나. 근데 에픽에서는 이걸 막 이렇게 무료로 뿌리고 있더라고요. 대박. 자, 어쨌든 오늘은 이 기능들을 직접 보여드리려고 해요. 사실 에픽의 기능이 너무 많아서 제가 어떤 순서로 보여드려야 하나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신 기능들을 위주로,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와, 이거 되게 유용하겠다 하는 기능들을 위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이 윗부분은 초급 기능이고요. 나머지는 고급 기능들입니다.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일단 에픽 앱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에픽 앱을 처음으로 열어보면 이렇게 약관 동의가 뜹니다. 클릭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저는 앱 추적 금지를 할 거고요.
알림 설정도 허용 안함 클릭할게요. 에픽을 사용하는 방법은 1번, 2번, 3번입니다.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구조로 돼 있어요. 무슨 말인지 같이 사용해 볼게요. 저는 지금 편집 단계에 있기 때문에 편집에 관련된 다양한 기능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편집 바로 옆에 있는 템플릿에 들어가 볼게요. 템플릿이란 이미 저장된 디자인이나 스타일을 내 사진에 적용시킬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이 많은 템플릿 중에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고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내 사진에 똑같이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템플릿은 직접 사용해 보시면 훨씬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바로 옆에 있는 My에서는 로그인 및 회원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다시 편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편집 시작을 클릭하시면 사진 접근 허용이 뜨는데 저는 모든 사진에 대한 접근을 허용해 줄게요. 편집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 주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자, 사진 회전과 자르기부터 배워볼게요. 우리 에픽 사용법 알고 있잖아요. 1번에서 제일 큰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신 후 2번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정말 우연치 않게 우리가 이미 조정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와 있는데 그 바로 위에 자르기가 보여요. 자르기 메뉴를 클릭하시면 자르기 메뉴 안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 여기 안에서도 1번, 2번이 나뉘어져 있죠. 1번에서 회전을 클릭했더니 2번에 90도 회전이 보입니다. 클릭해 볼게요. 마음에 드시면 바로 옆에 있는 확인 버튼 클릭해 주세요. 다음으로 사진을 좀 잘라볼게요. 자르기에 다시 들어갑니다. 자르고 싶은 부분 모서리를 잡고 원하시는 만큼 잘라줍니다. 편집이 끝난 후에는 확인 버튼 잊지 마시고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다음으로 이분 보이시나요? 이분 <laughs> 지나가는 행인인데 이분을 한번 지워볼게요. 화면 맞추기 클릭하시면 전체 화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조정 카테고리 안에 부분 지우개 보이시나요? 클릭해주세요. 지우개 크기를 이렇게 조절해 주시고 화면을 확대해서 지우고 싶은 대상을 선택해 줍니다.
무슨 마법처럼 뿅 하고 지워졌죠. 전체 화면으로 돌아갈게요. 정말 감쪽 같고요. 전후 사진 비교는 이 버튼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전, 후, 전, 후. 사진 저장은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버튼 클릭하시면 내 앨범 또는 갤러리에 저장됩니다. 너무 쉽고 간단하지 않나요? 다음으로 모자이크 넘어갑니다. 편집 시작 클릭해주시고 원하는 사진을 선택해주세요. 모자이크는 인물 안에 있어요. 1번에서 인물, 2번에서 모자이크 선택해주세요. 원하시는 모자이크 종류를 선택해 주시고요. 크기도 조절해 주겠습니다. 화면을 좀 확대해서 모자이크를 적용해 줍니다. 마음에 들고요. 전체 화면 돌아갈게요. 다음으로 글씨를 하나 좀 넣어볼게요. 1단계에서 텍스트 클릭합니다. 이게 거주하는 국가가 달라서 그런지 저는 한국어 폰트가 안 보이더라고요. 해외에 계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어쨌든 글자를 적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폰트와 스타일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에픽에 예쁜 스타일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당연히 글자 위치와 색깔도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확인 버튼 클릭합니다. 완성된 사진은 우측 상단에 저장 버튼 클릭해주세요. 자, 초급 기능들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사실 이 초급 기능들은 사진을 약간 화장한다, 꾸민다 이런 느낌이 강하고요. 지금부터 배울 고급 기능들은 사진을 약간 시술한다? <laughs> 이런 느낌이 좀 강해요. 시술과 수술의 그 중간 어디쯤 그런 느낌? 자, 고급 기능들 들어갑니다. 자, 편집 시작에서 사진 클릭해 주시고요. 인물 카테고리 안에 얼굴 보정 들어갑니다. 자, 얼굴 크기 <laughs> 이렇게 조정하실 수 있고요. 얼굴을 갸름하게 바꾸실 수도 있고요. 얼굴 짧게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광대뼈 없애기, V라인 만들기, 눈 크게, 눈 각도, 눈 간격 등등 기능이 정말 많으니까 하나씩 사용해보세요. 재밌습니다. <laughs> 어쨌든 저는 결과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전후를 비교해보시면 전, 후, 전, 후. <laughs> 다음 사진 가지고 왔습니다. 얘가 원본 사진인데 굉장히 전체적으로 어둡죠. 손을 한번 봐볼게요. 1번에서 조정, 2번에서 밝기 들어갑니다. 밝기를 이렇게 조정하실 수 있고요. 밝기뿐 아니라 채도, 대비 등등 다양한 요소들을 원하는 대로 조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조정과 별개로 필터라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에픽 사용 팁을 좀 드리자면 조정해서 바꿀 걸 다 바꾸신 후에 필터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필터 클릭해 보시면 필터 종류와 그 강도까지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저것 테스트해 보세요. 어쨌든 필터는 이쯤에서 된 것 같고 이번에는 인물에서 체형 보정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원터치 상태에서 강도만 높여도 AI가 자동적으로 체형을 보정해 줍니다. 보정 전과 후 차이 보이시죠? 그 이외에도 다리 길이, 엉덩이, 허리, 머리 등등 다양한 요소를 바꾸실 수 있습니다. 보정 전과 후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굉장히 많네요. 그쵸? <laughs> 자, 다른 사진 가지고 왔습니다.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먼저 사진 밝기부터 좀 조정해 줄까요? 밝기만 보정이 된 상태로 사진을 저장해 줄게요. 그리고 이어서 편집을 클릭하시면 지금 이 상태가 사진 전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인물에서 메이크업 가봅니다. 얼굴을 확대해서 자, 이 부분에 립스틱, 눈썹, 애교살, 아이섀도우 등등 화장 관련된 메뉴들 보이시나요? 하나씩 시도를 해볼까요? 자, 먼저 눈썹 모양과 진하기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립스틱 칠해봅니다. 너무 튀지 않는 색깔을 좋아합니다, 저는. 그리고 조명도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는데 신기한 게 이런 반사판 기능도 있더라고요. 정말 엄청나지 않나요? 어쨌든 이런 메이크업 기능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필터 중에서 AI 필터가 따로 있는데 얘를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1번에서 AI 필터를 선택하시면 사람 얼굴을 이렇게 만화나 애니메이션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쨌든 완성된 사진은 저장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마지막 배경 지우기 그리고 합성입니다. 인물에서 배경 제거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AI가 알아서 인물을 이렇게 선택해 주는데 지금 제가 잘라내고 싶은 부분은 빨간색으로 선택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확대해서 봤을 때 원치 않는 부분도 빨간색으로 선택이 돼 있잖아요. 얘네는 지우개로 싹싹 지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AI가 놓친 부분을 꼼꼼하게 선택해 주신 다음에 확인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배경이 싹 하고 없어져요. 자, 내가 방금 배경을 없앴으니까 다른 배경을 넣어보면 좋겠죠. 1번에서 배경에 들어가 주세요. 색깔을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고요. 2번 부분에서 사진에 가셔서 불러오기 클릭하시면 원하는 배경을 불러오실 수도 있습니다.
사진 클릭해서 크기와 위치를 정하실 수도 있고요. 사진이 약간 심심하다 하실 때에는 1번에서 스티커에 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스티커를 붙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에픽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천천히 알아봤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편집할 수 있는 법을 전해드렸습니다. 아유, 나는 이런 거 하나씩 하는 게 너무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아까 잠깐 보여드린 템플릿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 완성된 필터 안에, 이미 완성된 색상 안에 내 사진을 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겠죠. SNS 중에서 특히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처럼 사진을 주로 올리는 플랫폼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SNS가 없으신 분들도 내 소중한 기억을 담은 내 사진을 더 예쁘게 보관하시라고 오늘 에픽 전해드렸습니다. 사진 편집도 마스터하신 엄마 아빠들 정말 멋지시고요. 저는 다음에 궁금한 거 가지고 또 올게요. 안녕! 엄마 내가 알려줄게는 최신 기술과 트렌드가 궁금하신 멋진 엄마 아빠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저희 채널을 후원해주고 싶으시다면, 커피 한 잔 사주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감사한 회원님들, 멤버 전용 영상들이랑 멤버 전용 커뮤니티 글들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 더 유용한 정보들을 더 쉽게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